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의 혼인 건수와 이혼 건수를 바탕으로 이혼율을 확인해봤습니다. 물론 이혼의 경우 이천십일 년 이전의 혼인에 따른 이혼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전반적인 국제 혼인과 국제 이혼의 추세를 보는 것의 의미를 가지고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정 수준의 이혼 건수만 있는 국가를 위주로 측정했고 또한 한국인 남성과 여성이 혼인을 하는 국가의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남성과 여성을 분리했습니다. 먼저 한국인 여성과 외국인 남성의 이혼율은 독일 배우자가 십 점 일육 퍼센트로 이혼율 추산이 가능한 국가 중 가장 낮았습니다. 이어 캐나다 배우자와의 이혼율은 십 점 팔일 퍼센트였고 베트남 배우자의 이혼율은 십이 점 팔육 퍼센트였습니다. 미국 배우자와는 십오 점 오육 퍼센트의 이혼율을 보였는데 이어 대만은 이십이 점 육사 퍼센트로 미국보다는 다소 높았습니다. 허나 이후 국가부터는 이혼율이 매우 높아졌습니다. 파키스탄 배우자와는 오십오 점 사팔 퍼센트였고 중국 배우자와는 육십일 점 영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이외 일본과 방글라데시는 십 년 누적 혼인 건수보다 이혼 건수가 더 많아 산출하지 않았습니다. 한편 한국인 남성과 외국인 여성의 이혼율은 태국 배우자가 십오 점 삼육 퍼센트로 가장 낮은 가운데 미국 배우자는 십구 점 칠오 퍼센트로 다소 높았습니다. 이어 일본 배우자와의 이혼율은 이십이 점 칠칠 퍼센트, 필리핀 배우자와의 이혼율은 이십칠 점 이사 퍼센트, 캄보디아 배우자와의 이혼율은 이십팔 점 일이 퍼센트, 몽골 배우자와의 이혼율은 이십팔 점 칠칠 퍼센트, 베트남 배우자와의 이혼율은 이십구 점 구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나머지 세 개 국가로 러시아 배우자와의 이혼율은 삼십사 점 영일 퍼센트, 우즈베키스탄 배우자와의 이혼율은 사십팔 점 사 퍼센트, 끝으로 가장 높은 이혼율은 중국 배우자와의 이혼율인데 육십일 점 오삼 퍼센트였습니다.